너무 뜨거워가지고 햇살이 모자를 착용했습니다. 근데 너무 덥다. 아, 햇살 받는 게 진짜 좋은데 살같이 너무 타서. 이 길로 쭉 가면은 이제 카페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좀 외진 곳에 있나 봐요. 되게 유명한 카페라고 들었는데 한국인이 운영하는 거라 그랬나? 그래서 한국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고 굉장히 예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림 그려주는 거 있거든요. 방캉아 쪽에 제 얼굴을 이제 수채화풍으로 해주는 게 있는데 그거를 하려고 물어보니까 두 시에 다시 오래요. 그래서 두 시까지 카페에 있으려고 여기 찾아왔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여긴데 바로 여기 이너프 라이프. 지금 두 시에 가, 간다고 말을 해놨기 때문에 그림 그리러 지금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새도 귀여워요. 잠자리도 많고. 그 카페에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지금 그거를 천천히 구경하면서 보고 싶은데 여기 와서 하나도 뭘 못 샀거든요. 그래서 빨리 그 그림 그리는 거 했다가 다시 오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그 선데이 마켓이라고 저녁에 열리는 마켓이 있는데 거기도 한번 둘러보면서 뭐 있는지도 보고 물건 같은 거 뭐 있는지 한번 보러 가려고요. 여기는 방캉아 마켓 입구고요. 어, 안에 들어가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게 평화롭게 되어 있습니다.
방캉항에서 그림을 찾고 넘버 삼십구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막 길이 좋지는 않아요. 넘버 삼십구에 도착했고 이렇게 쑥 하면은 저, 저 호수가 유명하죠.
This bed that I'm in feels too big without you. Don't know how to quit thinking about you. Those green eyes, sweet lips, your hands on my hips, our puzzle pieces fit. These sheets, your smell.
오늘은 관광하는 날이었고 관광을 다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오늘 좀 이것저것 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산 거 얘기하면서 오늘 일정 얘기하면서 그렇게 할, 해보려고 어, 카메라를 켰어요. 어, 오늘 진짜 많이 돌아다녔는데 우선 일요일이어서 방캉항 마켓이 하는 날이에요. 방캉항 마켓에 가서 좀 둘러보다가 그 근처에 유명한 이너프 포 투데이라는 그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커피도 마시고 목적이 식기류였기 때문에 식기류 같은 것 좀 보다가 구매를 좀 하고 넘버 삼십구 가가지고 커피 마시고 이제 인스타 인생샷 찍으시는 분들 좀 구경하다가 저녁 시간이 돼서 썬데이 마켓, 올드타운 썬데이 마켓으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거기서 좀 둘러보고 바지 하나 사고 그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산 것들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썬데이 마켓에서 산 건데요. 제가 긴 바지를 두 개 정도 가지고 오긴 했는데 너무 더워서 입을 수가 없겠는 거예요. 이렇게 널널한 팬츠로 하나 구입을 했고, 처음에 아주머니가 저한테 이백오십 바트를 부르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것저것 보고 있으니까 바로 이백이십 바트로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근데 저는 치앙마이에서 이제 호객행위가, 치앙마이는 호객행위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호객행위가 없어서 정가인 줄 알았어요. 순, 순진했죠. 근데 이제 바로 이백이십 바트로 내리시는 걸 보고서 디스카운트 해줄 수 있다 해서 아 그럼 이백 바트 해달라 그랬더니 또 너무 흔쾌히 이백 바트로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약간 호구가 된 채로 이백 바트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뭐 저는 호구처럼 샀지만 다른 분들은 훨씬 좋은 가격에 더 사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저는 뭐 그냥 이백 바트에 지금 산 걸로 아주 만족을 하거든요. 요거 하나 샀고, Enough for Today라는 그 카페에 가가지고, 사실 여기를 간 목적이 저는 식기류였기 때문에 식기류를 제가 평소에 하나씩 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서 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해, 해드리면, 요거 요 조그만, 이렇게 조그만 손바닥 사이즈도 안 되는 요 접시고, 요게 하나에 이백팔십 바트. 요거는 약간 조개 빗살 느낌이 나는 접시고, 요거는 이백구십 바트입니다. 요것도 자개 그 숟가락인데, 요거는 아이스크림 먹을 때 쓰면 너무 이쁘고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두 개 구매했고, 하나당 백팔십 바트, 그렇게 두 개 해가지고 삼백육십 바트예요. 수저를 샀고, 우드가 질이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우드랑, 그리고 요 손잡이 부분에는 자개로 된 거, 요, 요, 요 모양이 하나당 백이십 바트 해서 두 개에 이백사십 바트. 여기 접시 하나당 이백오십 바트에 두 개에서 오백 바트 이렇게 샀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영수증을 써주셨는데 진짜 귀엽게 여기 앞에 보면은 그림이 있고 그거에 대한 가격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너무 귀여운 영수증까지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대망의 방캉왕 마켓에 가면 수채화풍으로 캐리커처를 그려주시는 분이 계세요. 거기 이제 가게처럼 되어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체험형으로 어, 직접 수채화 해가지고 체험할 수도 있고, 이렇게 어, 얼굴 그려달라고 하면은 그려주시기도 하는데, 저는 그려달라고 하는 그거를 돈 주고 했고, 처음에 가서 이제 예약 시간을 잡아요. 그래서 예약 시간에 가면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는 얼굴이랑 보고 스케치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 분이 끝나면은 이십 분 정도는 컬러링을 하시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가서 예약 먼저 잡고 컬러링을 하실 때는 돌아다녀도 돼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방캉왕 마켓 부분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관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따라란! 솔직히 닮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캐리커처니까 뭐, 그리고 화풍이 약간 요렇게 러블리한 화풍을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뻘긋뻘긋하고 그런 느낌을 많이 살리시는 것 같고, 가격이 구백육십 바트인가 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렴하진 않은 금액이거든요, 보면은. 근데 저는 뭐 닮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이런 거 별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기념으로 했는데 저는 뭐 돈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돈을 쓴 날이었습니다. 나이트 마켓에서 더 빨리 돌아오려고, 거기가 진짜 복잡해요. 근데 저는 이제 복잡한 걸 별로 안 좋아해서 탈출하려고 볼트를 잡아가지고 타는데 거기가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그 차가 있는 대로 내가 편한 대로 가야겠다 싶어서 막 그거 따라가다가 도로에 움푹 파진 거를 모르고 거기를 밟았다가 넘어진 거예요. 완전 대자로. 그래서 무릎팍이 지금 다 까졌어요. 블루 누들에 가서 거기가 썬데이 마켓 바로 근처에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이제 스몰 사이즈로 된 그 국수를 먹었는데 배가 잘 안 차가지고 지금 뭔가를 좀 더 더 주워 먹고 그러고 씻고 약도 좀 바르고 그러고 잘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But we leave.